뭐 하는 거야?
여기서 해야지.
어디서?
여기서 노란 트윗에서. 봐봐, 짹짹 소리 다 들은 다음에 못 알아들으니까 설명해 주잖아.
아,
바보 멍청아. 아!
지질러.
찍! 찍! 아, 이건 되게 쉽다. 세 번 나오면 좀 기다렸다가 누르라고. 바보야. 알아들었어?
조용히 해.
음, 찍. 음, 찍. 그렇지.
아, 근데 이거 소리 좀 듣자. 오빠가 자꾸 짹짹거리니까 이 짹짹 소리가 안 들리잖아.
내가 짹짹거려서 짹짹이 소리가 안 들리는 게 아니라 박자가 감각이 없으면
아, 짜증나게. 아, 조용해. 나 시작했어. 조용해. 짹짹거리지 마.
노래가 다 바뀌었는데? 오, 이거 신나는데 노래가? 악소리가 나. 오. 오.
아, 씨발, 조용히 좀 하라고. 아, 하라고. 아이, 씨발.
저 왼쪽에 있는 빡쳤다. <laughs> 저 파란색, 파란색 지금 열받았다. 저게 무슨 카나리아야, 까마귀 씨.
뭐라는 거야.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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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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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안 하냐고!
아, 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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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이씨.
아, 아.
아, 뭐라? 저 새끼 왜 짹짹거려 난리야. 아이, 씨발, 안 해. 짹짹짹짹짹. 아이씨. 뭐, 이 새끼야. 해봐.
오케이. 나와, 오케이.
지 할 땐 조용히 하고 하는 거 봐.
응, 잭! 잭, 잭, 잭! 봐봐, 잘하잖아. 응, 잭! 응, 잭!
뭐 웅잭 같은 소리 하고 앉았네. 무슨 웅잭잭이야 잭은 봐봐 못하네.
잭! 잭!
계속 말하는데 한번 잘해봐라. 얼마 짹짹짹짹 거리네.
응, 잭!
웅잭 왜 웅 빼, 웅 빼.
응, 잭! 이렇게 해야 잘 된단 말이야.
웅 하지마, 웅 하지마.
아이씨. 잭!
웅 하지마.
아, 왜?
하지마. 안 돼.
안 들리니까 못하겠지?
음, 잭?
네가 이렇게 떠들어서 내가 못한 거야.
아니야. 봐, 잘 봐.
뭘, 뭘 봐.
잭, 잭. 웅, 잭.
짹짹짹짹짹.
봐봐.
틀렸는데?
잭.
웅쨍쨍 우.
잘하는데 왜?
못하는데?
잭. 하잖아. 잘하잖아. 이렇게 잘해야지. 웅, 잭.
웅웅거리지 말라고. 웅거리지 말라고.
그럼 어떻게 해?
어, 웅웅거리지 마, 그냥.
잭.
그냥 짹짹만 해, 짹짹아.
우, 잭.
짹짹이만 하라고, 짹짹만. 몰라. 짹짹만 해, 짹짹짹짹짹.
하잖아.
짹짹짹. 짹짹짹짹짹짹.
너무 잘한다.
못하는데? 아,
잘하잖아, 잘하잖아. 잘하잖아.
못하는데?
아이씨.
틀렸는데?
하나 틀렸어, 마지막에. 앞에 다 맞은 거 안 보였어? 즐거웠어. 아.